자, 조금 전에 제가 아, 오늘 어, 여러분들께 아, 비 피해 보지 말라고 안부 인사도 드렸고요. 아, 또 제 마음 심정 같은 경우, 또 오늘의 날씨로 인해서 마음의 변화, 아, 또 무당구석인 또 사주 명리학이라는 게 이렇고 제가 여태까지 공부하는 바로는 이렇다, 그런 심정들을 아, 말씀을 드렸어요. 그 요번 시간에는 아, 사주 명리학에서 어, 일주, 어, 일주도 무시 못합니다. 예, 뭐 각 서점에서도 뭐 일주론 해갖고 어, 그 학자분이 저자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어, 일주에 대한 특징들을 적나라하게 이렇게 펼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아, 일주도 중요하죠. 아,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말씀드리는 거거든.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일주만 가지고 통변을 하느냐? 그게 아니란 얘기죠. 그것도 하나의 빙상의 일각이에요. 조족지혈이고 하나의 부품이야. 아, 하지만 무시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죠. 예. 그럼 오늘, 오늘 제가 할 거는 수많은 일주가 있는데 그 중에서 아, 을해라는 그 일주를 한번, 한번 여러분과 같이 알아볼게요. 예. 이게 을이라는 것은 요거 하나가 있을 적에는 일주. 을이라는 건 이제 야들야들하고 부들부들하고, 이게 이제 형상으로 봤을 때는 오리의 형상이에요. 오리의 형상. 이렇게 굴곡하고 이게 말도 된다는 얘기죠. 말. 어. 무릎도 잘 꿇고, 어. 그 뭐 잘못을 하면 아, 잘못을 인정하고 무릎을 잘 꿇는다. 어, 말도 잘한다. 어. 이렇게 새 모양으로 됐기 때문에 예. 잘 날아가기도 한다. 아. 그리고 여기 보면 갑이라는 게 또 있으면 이게 등날개갑이 되는 거야. 등날개가. 타고 올라가는 습성이 있다. 어, 타고 올라가는 습성이 있다. 이게 이제 호가호위도 되는 거. 호가호위. 이게 이, 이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야지만 되겠죠. 영향력이 있는 사람. 예. 여기를 타고 나서 여기를 타든지 갑이 있든지. 예. 이게 타고 나, 타고 예, 큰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자기가 아, 이 사람의 만약에 대통령 한다 그러면 이 사람은 국무총리를 하든지 대통령 비서실장을 한다든지 회장, 회장이라면 자기가 사장, 회장 이상의 사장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어, 호랑이 역할을 한다. 그래서 호가호위라는 뜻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어느 대운에서 어떻게 들어올지 그걸 아셔야 되는 거야. 요 뜻만 알고 있, 있으면 그거는 어, 조금 낮은 그런 낮은 거고요. 요 뜻을 알면서 내가 대운에서 그런 거가 들어왔을 적에, 예. 그, 그거를 십 분 발휘했을 적에 그때 조금 음, 내가 좀 더 잘 안다는 얘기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예, 꼭 뭐 누굴 등을 타서, 어, 누굴 등을 타서 내가 호가호위를 한다라는 것보다도 내가 형제한테 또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친구 형제들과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아, 이런 것도 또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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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허리가 유연하다는 얘기죠. 허리가 유연해. 어, 허리가 유연해 갖고, 어, 뭔가 모르게 신체적으로 아무리, 에, 이 해라는 게 물이 공급을 하기 때문에 키가 보편적으로 커요. 보편적으로. 이게 서장훈 씨의 일주도 이 일주야. 아, 그 키가 보편적으로 커. 그리고 물을 잘 공급을 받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게 또 인성이란 얘기죠. 인성. 어, 정인인데 정인의 이 역마지살이기 때문에 어, 외국어 공부도 한다는 얘기야. 외국어 공부. 어, 외국 쪽으로 미국이든지 그런 데 가게 되면 어, 외국어 공부도 좀 배워서 공부도 하고 이제 박학다식을 한다는 얘기죠. 박학다식. 뭔가 모르게 지식이 있다. 어, 지식이 있다. 그리고 어머니의 예, 케어를 받는다. 아버지보다도 엄마를 좀 더 좋아하는 그런 경향, 경향도 있다. 어, 다, 그렇, 다 그렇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보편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보편적으로. 어. 그 또 무슨 뜻이 있을까? 이, 이, 이 을이라는 게. 예. 그러니까 등락의 또 나오고 여기 하나 또 이렇게 해서 보금잡초라는 게 또 있어요. 예. 이렇게 해가 또 하나, 하나 있다 그러면 어, 쌍둥이도, 쌍둥이도 나오고 동업자도 된다는 얘기예요. 동업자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또 자양이 걸렸기 때문에 여자 같은 경우는, 여자 같은 경우는 남편이 조금 질병에 노출이 돼 있어. 질병에. 예. 그리고 수액살이, 수액살이 있다는 얘기예요. 수액살. 어. 이렇게 자영이 있을 적에는 본인도 수액살이 걸릴 확률이 있다. 그러니까 물 조심해야 되는 거죠. 여기 또 자가 또 하나 있다. 어. 뭐 경자든지. 예. 예. 여기 또 경자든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어. 그러면 이 사주의 특징이 또 뭐가, 뭐가, 뭐가 있을까요? 뭐가? 어. 여자라 그걸 봤을 적에.
어머니가 많죠. 어머니가. 어, 부친이 저기 조부, 조부가 많고, 어, 사위가 많고, 어, 형제가 많은 거예요. 형제가. 어. 이복 형제도 있을 수가 있어요. 어. 하지만 천간에 요게 투출되었고 뭐 임계가 있다. 임계가 천간에 투출되어 있다라고 했을 적에는 누가 뭐래도 이때는 이복 형제가 있는 거예요. 어머니 형제, 이복 형제, 할아버지 형제, 이복 형제. 하지만 이 천간은 투출 안 되고 이렇게만 됐을 적에 형제들이 많다. 그렇게 해도 또 육친관계를 설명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이, 이복 형제도 있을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뭔가 이거 냉하죠. 그냥 수 기운이 강하고, 어. 금도 차갑고. 어. 여자라고 했을 때 이게, 이게 남자란 얘기야. 남자. 이렇게 봤을 적에는 남자를 한번 을경기 합을 해갖고 한번 결혼을 했어. 어, 이, 이별했어. 또 한 번 하는 거야. 어. 그 두 번에 거쳐서 내가 결혼을 해볼 수가 있다. 두 번의 직장을 내가 다녀볼 수가 있다. 어. 이렇게도 또 될 수 있는 거예요. 육친관계 어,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제가 좀 비교적 자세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여기서 특징이라는 게 또 있어요. 특징. 예. 어떤 특징이냐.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특징이 또 있다는 얘기예요. 어. 질병관계에 있을 적에 질병. 뭐, 뭐가 질병에, 이 사람의 질병은 뭐가 가장 안 좋을까요? 예. 여기 딱 보면 요런, 요런 구조로 돼 있을 적에, 예. 요런 구조로 돼 있을 적에는 요거 하나가 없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해, 자, 뭐 이런 쪽으로 들으면 이 목이라는 게 이 혈관도 되는 혈관. 혈관이 되기 때문에 이게 응결이 돼버려요. 응결. 어. 혈관이 응결이 될 수 있는 고혈압, 어, 뇌출혈, 뭔가 모르게 팔 저림, 다리 저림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또 여자 같은 경우는 이 해해 같은 경우는 이 자궁도 되는 거, 자궁, 또 뭐냐, 어, 그 방광 신장, 방광 신장이 냉해, 그 냉대하, 또 어, 신장 방광이 약하기 때문에 이 칼을 대볼 수가 있는 것이고, 신장병, 신부전증 이런 쪽으로도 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 어느 때 이 대운에서 어느 대운이 왔을지 요거는 나중에 요 명신만 갖고 제가 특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걸 찾아내는 거는 이 대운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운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용신이나 시신 또 기신, 이게 저는 용신 시신 하면 뭐 알레르기 반응 일으키시는 분들 상당히 많고, 그거를 격국용신에서 자평진전에서 어, 월가 월지 중심에서 투출된 거를 봐라. 어, 맞는 얘기야. 제가 틀린 얘기 절대로 안 합니다. 어, 하지만 저는 그렇게 용신을 안 잡습니다. 저는 아쉽게도 그게 안 잡은데 변질이 됐다. 어, 잘못 배운 거다. 물론 말이 마, 마, 맞죠. 예, 예, 그렇게 따지자, 그렇게 따지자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예. 왜? 여기라는 거 바뀌기 때문에 이십일 세기면 이십일 세기에 맞춰서 받쳐, 바꿔서 또 생, 어, 해석을 달리하고 어, 내 틀에 맞춰서 내가 통변을 해, 해가면서 잘 맞으면 그 사람의 이론을 나중에 따를 수밖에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예. 다 모든 게 인간들이 만들어서 내, 내갖고 어, 발전이 된 거예요. 어, 뭐 저라고 아니면 이게 보시는 시청자분이라도 내가 어느, 어느 정도 공부해갖고 내가 왜 얼마든지 응용을 해서 새로운 학문을 이론을 만들어서 책을 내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런 희망을 있, 희망을 가져야지. 맨날 우물 안에 개구리식으로 해서 과거에서만 집착을 하고 그거, 그것만 고집을 한다 그러면 발전성이 없다는 얘기죠. 예. 물론 이런 얘기 들으시면 조금 뭔가 또 차갑게, 예, 받아들이고, 어, 냉정하게 또 얘기한다. 어, 그렇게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꼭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라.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야 지금. 예. 얘기하다가 또 끊어지니까 또 어디까지 얘기했지? 예. 어. 이 응결이 되어갖고 이 목이라는 게, 예, 목이라는 게 이제 혈관 질환 같은 거, 어, 혈액순환이 안 돼서 차갑고, 야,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질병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죠. 어, 이 해라는 거는, 어, 자영이 이렇게 있을 적에는 배우자가 조금 뭔가, 어, 인연이 박하다, 이별수, 또 질병수, 무능력 그런 쪽으로 인해서 내가 이별을 할 수밖에 없다. 어, 내가 먹고 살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도 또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머니, 어머니. 그리고 이게 이 깨, 해라는 게 깨끗한 동물이에요. 어떻게 돼, 돼지가 더럽다고, 더럽다고 보면 안 됩니다. 돼지라는 동물은 원래 깨끗해요. 어. 자기가 딱 깨끗한 환경 속에서 해주면 자기가 화장실도 가서 거기서 배변 보고 깨끗하게 하는 그런 습성들이 있어. 어, 더럽다고 생각해서 더러운 거지. 그래서 깨끗한 거를 추구를 해. 예, 깨끗한 걸 추구한다고. 서장훈 씨 같은 경우도 엄청 깨끗한 걸 좋아하잖아. 어, 이, 이 의뢰기 때문에. 근데 이게 하나만 갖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여러 개 있을 적에는 오히려 바뀌어지는 거야. 어, 어떤 식으로.
태가불급이야. 태가불급. 어. 오히려 이, 이 꼭지점에 올라오면 다시 또 반대로 되는 게 또 자연의 섭리라는 얘기죠. 오히려 어, 마마보이가 될 수 있고 마마, 마마걸이 될 수 있고 게으르고 좀 지저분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예. 하나 한두 개 정도가 되어갖고 있을 적에는 모르는데 많이 있을 적에는 어, 오히려 내가 깨끗, 깨끗한 게 지저분하게도 변하고 어머니의 의지를 많이 하게 되고 어, 또 게으르고 이런 쪽으로도 또 갈 수가 있다. 아. 그러니까 해석이란 게 이게 하나의 이론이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 이 하나만 있을 적에는 또 모르는데 주변에 뭐 어떤 오행들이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수시로 변해, 수시로. 예. 거기서 또 대원에서 또 어떤 작용을 하느냐. 아, 이게 길신이냐, 아, 흉신이냐에 따라서 또 아무리 내가 용신이라고 잡아, 잡았단 말이야. 잡았더라도 용신이 힘이 있냐 없냐 따라서 또 대원에서 오히려 또 잘못해서 내 저세상으로 갈 수 있는 거, 큰 질병에서 사경에 헤맬 수도 있는 것이고 풍파를 면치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야. 그런 것들을 다 꼬집 꿰뚫어서 설명을 하고 그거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 그게 어렵다는 얘기예요. 저도 그래서 답답합니다 진짜. 그게 보일 듯 보일 듯 잡힐 듯 잡힐 듯. 예. 그래서 저도 스트레스 받는 게 바로 그런 쪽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얘기했습니다. 예. 근데 뭐가, 뭐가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확 변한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이 일주, 이 을해 일주라는 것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제가 아는 만큼 그 밖에 또 등등등 많이 있겠죠. 예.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을해 일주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아, 뭐 또 성격 같은 경우, 어, 또 배우자 관계, 예, 또 육친 관계, 아, 또 질병 관계, 아, 요런 것들을 어, 어찌 보면 핵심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예. 그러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이 조금 음, 도움이 되면 아, 이 저렇게도 해석이 되는구나. 아, 그러니까 한 가지라도 아, 도움이 됐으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주도 무시하면 안 된다. 또 격국용신도 무시, 무시해서도 안 되고 이 물 형상도 무시해서도 안 된다. 어, 또 성패양단을 아주 책임지고 중요한 그런 용신, 희신, 기신, 저는 그를 뭐 흉신, 길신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운에 들어왔을 적에 성패양단, 그것도 잘 잡았어도 이게 힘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어, 용신이 어떻게 해서 또 잘못될 수가 있다. 그것까지 다 깨뚫어야 된다. 어, 제가 그걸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예. 그러면 그걸 부족한 분들은 제가 얘기한 것을 참고로 해서 아, 이렇게 공부를 해야겠구나. 그러면 그, 그분들에게 큰 팁이 된 거예요. 예. 저는 그런 공부를 누구한테 들어보지, 들어보질 못했어요. 책도 사실상 없습니다. 제가 공부해서 터득을 해갖고 아, 요런 학문들을 아, 요렇게 응용을 해서 제가 말씀을 또 드린 거고요. 또 책, 책도 뭐 아닌 게 아니라 있죠. 예. 또 좋은 내용의 책들도 있으면 거기서도 또 참고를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니까 요것도 어, 참고해 갖고 여러분들이 어, 하나하나 차곡차곡 머릿속에 하나 잊어버리지 마시고 어, 쌓아둔다 그러면 훗날에 아, 아 저렇게 해서 아, 저런 질병들이 있었네. 어. 그 을목이라는 게 그게 호흡기도 되고 기관지도 되고 갑상선도 되고 경우에 따라서 근무력증도 돼요. 근무력증. 예. 간담, 폐 질환도 들어온다는 얘기죠. 간담, 간담 쓸개, 예. 이런 것들도 들어오게 된다는 얘기죠. 그걸 또 수술할 수 있는 운이 또 언제 들어오느냐. 어. 가위 칼 대고 언제 내가 수술을 하느냐. 어. 또 암질병이 언제 들어오느냐. 그게 다 대운마다 대운에 들어올 적에 이 용신, 희신이냐 구신이냐 기신이냐에 따라서 어느 정도 판가름이 난다는 얘기죠. 내가 살 수 있느냐 죽느냐. 예. 저도 그게 보일 듯 보일 듯 잡힐 듯 잡힐 듯, 예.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답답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거를 더 열심히 해서 어, 내 것으로 딱 정립을 해서 훗날에 더 좋은 모습으로 계속 하나씩 여러분들께 선보이려고 어, 저도 노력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예, 제가 지금 현재는 부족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아, 여기까지만 서로다가 이해를 하고 어, 참고하시고 그렇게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